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책 읽는 형제들입니다.
책읽는 형제들입니다.
오늘은 타이탄의 도구들 세 번째 논제문입니다.
네, 저자 팀 페리스는 브레인피킹스의 편집장 마리아 포포바의 인터뷰에서 마리아는 행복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거절의 기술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행복의 본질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간단하다. 원치 않는 부름에 응답하지 않는 것, 그것이 행복의 본질이다. 행복의 본질에 대한 마리아의 주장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마리아는 행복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거절의 기술이 필요하다고 강조한다. 우리가 원하는 삶은 무엇에 초점을 맞출 것인지 보다 무엇을 거절할 것인지를 알 때 생겨난다는 것이다. 간단하다. 원치 않는 부름에 응답하지 않는 것. 그것이 행복의 본질이다. 중략. 모든 사람에게 답변하지 않는다고 해서 죄책감을 느낄 필요는 없다. 오히려 시간을 낭비하기보다는 죄책감을 갖는 게 더 낫다. 그냥 좀 미안해해라. 그러면 되지 않는가? 죄책감은 당신의 특권이다. 우리가 끊임없이 뭔가를 거절해야 하는 이유는 그래야만 우리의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다. 어떤 요청을 받아들이면 그 대가로 품질을 희생해야 한다. 하지만 품질만큼은 언제나 인생에서 사수해야 할 가치다.
아, 네. 이 행복의 본질을 위해서, 행복하기 위해서 거절할 줄 알아야 된다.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언제나 내가 내 삶을 사는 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나잖아요.
네. 네.
내가 행복해야지 제일 중요한 건데 이게 다른 사람에 의해서 그 행복이
음. 네.
행복하지 않게 된다면 그게 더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아, 내가 행복한 것이 중요하다. 저는 이 행복의 본질을 위해서 거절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그 책 제목에 보면 신경 끄기 기술이라는 책도 있고, 또 미움받을 용기 이런 책들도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결국은 내가 내 삶에 있어서 어떤, 행복, 내 운명을 내가 쥐고 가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좀 강조한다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행복을 위해서는 균형이 꼭 필요하고, 그 균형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거절이라는 것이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내가 거절하지 못한다는 것은 한쪽에 치우치고 쏠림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내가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 이것을 거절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럼으로 인해서 내가 내 삶의 균형을 맞추고 행복이라는 거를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뭐 하나 또 생각이 드는 거는 나무를 심었을 때 나무가 그냥 자라는 대로 내버려 두는 것보다는 누가 가지치기를 해주면은 나무가 더 아름답고 또 올곧게 잘 자랄 수가 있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도 나무의 가지를 치듯이 그런 거절할 수 있는 용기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 예전에 어떤 유튜버 영상에서 들었던 건데
네, 네,
자기가 좋아하는 리스트를 적다 보면은 어느 순간 자기가 싫어하는 것들이 껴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오, 좋아하는 걸 적는데 싫어하는 것이 껴있다.
네.
오, 네,
그 이유는 나는 싫어하는데 잠재의식 속에서 듣던 거다 보니까 뭐 부모님이 막 이야기하던 거 아니면 사회적으로 봤을 때 아, 그래도 이런 거는 좀 해야지 되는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껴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음, 음,
그래서
오, 네,
그런 리스트를 적기 전에 먼저 싫어하는 리스트를 적으라고 해요.
네. 아, 좋아하는 걸 적기 전에 싫어하는 걸 먼저 적어라.
네, 싫어하는 것들을 먼저 다 적어 놓으면은 좋아하는 거에 그게 끼어들 수가 없대요.
음, 그 좋아하는 거에는 싫어하는 게 끼어들 수 있는데, 싫어하는 거에는 좋아하는 게 끼어들 수 없다. 오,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그게 생각났어요.
오, 음,
거절하는 기술. 뭐 여기에서 우리가 뭔가 거절해야 되는 이유 많을 수도 있고 그런데 우리가 삶의 품질을 희생해야 하지 않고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거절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내가 그 싫어하는 것들, 내가 여기에 시간을 소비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미리 이렇게 쭉 적어놓고 그것만큼은 누가 부탁을 하더라도 거절할 수 있는 그런 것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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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내가 먼저 하기 싫은 것들이 좀 분명해지긴 해야 되겠네요.
그쵸.
아, 그럼 내가 하기 싫은 것을 이렇게 적어놓고 여기에 대해서는 내가 거절할 해야겠다.
그런 것도 필요할 수도 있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거절의 기술적인 부분에 포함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리고 우리가 어렸을 때 부모님이 선택권을 가끔 주잖아요.
네, 네. 선택권을 주죠.
네. 너 이거 할래?
네, 네,
저거 할래? 뭐 태권도 다닐래? 피아노 학원 다닐래?
네.
이런 것들. 그러면은 저희는 되게 고민을 많이 했죠, 그때.
그렇죠. 고민 많이 했죠.
별거 아닌데.
별거 아닌데. 네.
뭐 이걸 하든 저걸 하든 부모님은 별로 상관을 안 하는데 속으로 아, 이걸 하면 엄마가 좋아할까?
음.
저걸 하면 엄마가 좋아할까?
아, 엄마한테 맞춰져.
그렇죠.
그렇죠.
어렸을 때 우리는 이게 좋은 건지 저게 좋은 건지 모를 때이기 때문에.
맞아요. 기준이 엄마한테 아예 가버려요.
그쵸.
맞아요. 저도 생각해보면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결과적으로 그게 내가 좋았던 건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엄마가 좋았던 거지 내가 좋았던 건 아닌 것 같거든요. 물론 엄마도 별로 상관은 없었겠지만 내가 태권도를 다니든 피아노 학원을 다니든 엄마 입장에서는 별로 크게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나는 나한테 선택을 줬지만 그거를 엄마 기준에 맞췄기 때문에 내가 행복하지 않았어요.
저 굉장히 좀 어떤 사건이 떠올랐거든요. 얘기해도 될까요? 이게, 저희 이제 어린 조카가 좀 신앙적인 얘기거든요.
네.
이제 기독교인이신데, 크리스천인데, 아이가 엄마 앞에서 찬양을 막 너무 열심히 부르는 거예요. 막 율동도 하고, 찬양도 하고, 그런 모습을 제가 지켜보게 됐어요.
어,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제 청소년들을 많이 주로 이제 다룬 경험을 비춰봤을 때, 그 아이가 청소년이 됐을 때, 중학생이 됐을 때 신앙이 좋으리라는 법이 전혀 없거든요.
네. 그쵸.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됐냐면, 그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그 어린 아이는 진짜 뭔가 신앙심이 있어서 막 했던 게 아니라 엄마가 좋아하니까 엄마 기준에 맞춰서 했던 것이 아닐까. 너무 맞는 말 같은데요?
네.
만약에 정말 그 아이가 그런 신앙심이 있어서 했던 거라면 저는 그것이 어느 정도 중학교, 고등학생이 돼서도 그런 신앙이 남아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신앙이 것은 거의 찾아보기 어렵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어머니들이 많이 하시는 말씀이 우리 아이가 어렸을 때는 뭐도 잘하고 뭐도 잘하고 말씀도 잘 듣고 뭐도 했는데 이게 좀 종교적인 얘기라 좀 죄송하지만 그런데 왜 우리 아이가 지금은 그럴까요?
네.
라는 얘기를 제가 정말 많이 들어봤거든요. 그런 이유가 아이에게는 그런 거절해야 될 이유가 전혀 없었던 거죠. 그냥 엄마 기준에 맞추다 보니까.
그쵸.
아, 그렇네요.
그런 경험들이 우리한테 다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로 우리한테 그 경험들을 비춰봤을 때 그닥 좋은 기억은 많이 남아있지는 않을 거예요.
네.
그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어서 했던 게 아니니까.
음. 그죠, 그죠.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그 당시에 말하면은 왠지 혼날 것 같고.
맞아요. 그게 두렵죠. 진짜 큰, 큰 두려움이죠, 어렸을 때는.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러지 못했던 거. 그런 것들이 쌓여서 어떻게 보면 지금의 우리가 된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우리는 거절을 잘 못해요.
음, 음,
사회적으로 봤을 때 눈치 보게 되고
네.
내가 이걸 거절하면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어,
그런 것들을 되게 걱정하게 되는 그 상황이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신입사원 때 생각해보면은 뭐 알겠어요?
음, 네,
하나도 모르지?
모르죠.
그치. 그 모르는 상황에서 내가 오늘 이거를 다 하고 가려면은 야근해야 될 것 같은 각인데 갑자기 부장님이 오셔서 야, 이거 좀 정리해줘.
음.
거절할 수 있겠어요?
아유, 거절 못하죠.
그래요.
음,
우린 그러면서 거절 못하고 내일 미루고 부장님 거 하다가 그 다음날 깨지죠.
네. 내 할 일을 못하고.
그죠? 행복하겠어요?
불행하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이게 정말 필요한데 사실 우리 사회적 토대가 예전부터 그러진 못했던 거, 그리고 그게 또 걱정이 되잖아요.
음, 어,
내가 이걸 거절하면은 부장님한테 찍혀서 어떻게 안 되는 거 아닌가 그런 걱정이 있잖아요.
음, 그렇죠, 있죠.
근데 우린 알잖아요. 이제는 알잖아요. 그거 거절해가지고 그분이 뭐라 한들 나한테 전혀
음,
타겟이 없다. 그러니까 타격이 없죠.
타격. 네, 네.
네? 안 되면 뭐 회사 바꾸면 되지. 회사 바꿔주면 되지.
아니, 요즘 MZ 세대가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네, 네.
요즘 MZ세대 다 그렇죠. 그게 필요한 거예요, 사실.
아,
우리는 일어나지 않을 일에 대해 걱정하면서 그 걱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걸 받아들이고 우리가 불행하게 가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음, 아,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아, 내가 그런 삶을 살았었던 적이 있었고
네, 어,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볼 때, 아, 이 사람처럼 정말 내가 제일 중요한데
음,
나를 희생해서 남들을 행복하게 만들고 있었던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어. 아니, 사회적인 측면에서 볼 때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산업화 하면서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산업화.
저는 산업화 하면서 산업화 교육이란 게 그렇잖아요.
네,
집체 교육이 그때서부터 어떻게 보면 이루어지게 됐죠.
그렇죠. 음,
산업화가 시작되면서 우리 교육이 모든 사람들을 동일하게 교육하고 동일하게 만들기 위해서 했기 때문에 사람들의 어떠한 개개인의 개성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중요하지 않죠.
네. 중요하지 않았어요. 네.
그리고 50분 교육하고 10분 쉬고 50분 교육하고 10분 쉬고 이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생산 현장에서 다 같이 한꺼번에 앉아가지고 생산을 하고 같이 쉬고 화장실도 그때 갔다 오고 중간에 생산하는 중간에 너 하나 빠져가지고 생산 라인에 뭔가 문제가 되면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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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런 어떻게 보면은 무의식적으로 우리는 그렇게 생활을 해온 거예요. 그래서 학교 생활이라고 하는 거, 학교에서 사회생활을 배운다라고 했던 것들도 어떻게 보면은 나중에 공장, 회사 이런 데 가가지고 거기서 모나지 않게 그냥 두루두루 누가 시키면 하고, 어?
음, 그렇지. 그치. 음,
시키는 거 잘 해오고 그런 것들에 교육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음. 아. 그러고 보면은 저희 나이 때, 밝힐 수는 없지만 저희 나이 때가 조금 더 이 산업화 시대의 영향을 좀 더 강하게 받은 세대.
그쵸.
그리고 우리 다음 지금 이제 우리 친구들은 좀 어린 친구들은 그 영향을 좀 덜 받은 세대라고 볼 수 있겠네.
그쵸. 네.
아, 그렇군요.
우리 시대의 말미라고 해야 되나? 시대라고 하기보다는 우리가 교육받을 때 그때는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좀 더 주입식 교육이나 뭐 그런 것들이었고, 그 다음 한 5년에서 10년 정도?
네, 네, 음, 음,
그 정도 후에서부터는 창의 교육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창의력에 대한 부분을 되게 많이 하고 개성에 대한 것도 되게 많이 강조를 했었잖아요.
음, 음. 많이 강조하고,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그 MZ, MZ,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이제 MZ 세대.
MZ 세대 같은 경우는 그런 쪽으로 조금 더 많이 이제 개선이 된 것 같아요.
아, 부럽네요, 갑자기.
그러게요.
어쨌든 이 거절이라는 게 결국은 거절할 용기가 없다는 거는 내 운명을 바꿀 용기가 없다라는 말과 좀 동일시 좀 되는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내 삶의 주도권을 내가 가진 게 아니라 남한테 줘버린 거잖아요.
음, 그렇죠. 내가 컨트롤을 해 가야 되는데 거절 못하면 자꾸 이리 가고 저리 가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이 계속 나한테 생기니까
그렇죠. 그, 그렇죠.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흘러가게 되는 거죠.
시간에 예, 주도권. 예, 맞아요.
남들이 이거 시키면 거기에 흘러갔다가, 이거 시키면 저기에 또 흘러갔다가, 그러다 보면은 목적지가 없이 어느 정도 흘러가가지고, 여기가 어디지?
음.
하게 되는 거죠.
부자들, 이 성공한 사람들의 어떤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여기서 좀 밝혀보자면 어떤 주체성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기 주도권, 내가 가지고 있는 거, 그 삶의 육하 원칙을 내가 정하고 내가 가지고 가는 거라고 볼 수 있죠.
음, 어, 거의 뭐 그럼 신 아닌가요? 신? 거의 신적인 단계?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굉장히 유익한 내용들이었어요.
네.
거절 너무 필요하죠. 거절할 용기를 좀 낼 필요가 있다.
음,
네. 거절할 수 있어야 된다.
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할 수 있어요.
<laughs> 할 수 있어요. 네.
오늘 토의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네.
저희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내용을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laughs> 그쵸?
되게 궁금하네요. 구독자들 어떻게 생각해요?
댓글로 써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고 더 다양한 토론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지금까지 책 읽는 형제들의 부자의 서재였습니다.